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일 아, 이천이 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어, 대정읍 동일리포구에 나와서 지금 해넘이 준비를 하고 해넘이 행사를 하고 있는 곳으로 나와 있습니다. 해넘이 나와, 행사에 나와 있는 것은 이와같이 마을에서 축제를 하느라고 어, 해넘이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무사히 잘 보내고 다음 한 해가 곱고 뻗은 길로 우리들에게 행운과 기쁨 그리고 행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해가 올바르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밑에 구름이 많이 껴서 올바른 해넘이 행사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일단 붉은 태양은 점점 바닷속으로 스며들어가고 있고요. 또 올 한 해를 액땜하는 해넘이 행사는 저 한쪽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 좌측 모서리 쪽이 해넘이 행사를 하느라고 어, 지금 왔고요. 저 불을 지피기 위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나무 장작에 불을 지펴서 올 한 해를 액땜하며 새로운 한 해는 행운이 가득하기를, 행복이 가득하기를 그렇게 기원하는 해넘이 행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점점 해는 바다를 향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행사장에서 조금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너무 복잡해서 또 이따가 불이 지펴지면 어떤 상황이 터질지 몰라서 바람 방향에서 조금 벗어나서 나와 있습니다.
네, 불이 붙었습니다. 불은 붙여졌고 해는 점점 구름 사이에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한 해 동안 다사다난했던 모든 기억을 한순간에 접어서 추억 속으로 넣을 수 있는 저 태양은 구름 사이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모든 분들이 새해에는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길 빌면서 해넘이 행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점점 바닷속으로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저렇게 액막이 행사를 하는 가운데 태양은 점점 바다를 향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슬프고 아팠던 모든 기억은 저 해넘이 액막이 불에 다 훌훌 털어버리시고 한 해가 저물어가는 저 태양 속에 같이 가둬서 추억 속으로 간직하십시오. 그리고 떠오르는 새로운 태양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구름 사이에서 빠져나와서 태양은 약속이나 한 듯 바닷속으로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임인년 한 해도 저 태양 속에 같이 묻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점점 태양은 바닷속에 오메가를 만들어내며 들어가고 있습니다. 힘들었던 한 해 저 액막이 불 속에 가득 담아서 던져버리십시오.
태양은 점점 바닷속으로 스며들어갑니다. 행복하고 슬프고 기뻤던 모든 것들 이제 추억 속의 시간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새로운 한 해에는 더 좋은 일, 더 행복한 일, 더 기쁜 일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해넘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점점 바닷속으로 스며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너 우리 뭐냐 이거? 너는 어멍한테 그냥 얘기하고.
<laughs> 지나가신 분이 꽤 시끄럽습니다. 힘겹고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모든 시간 이제 저 태양과 함께 바닷속으로 넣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새해가 밝아오는 토끼해에는 토끼처럼 착하고 순하고 이쁜 소리 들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겠습니다. 네, 점점 태양은 한 점의 구름을 가운데 놓고 사라져갑니다. 네, 점점 바닷속으로 스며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액막이 불과 함께 모든 힘든 것들 다 날려버리시고 더 기쁜 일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만장들과 함께 펼쳐져 있는 해넘이 행사는 이렇게 해를 넘기면서 마무리를 지어갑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해넘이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